배가 내 배가
서영아.
왜?
서우 배 아파? 서우 배 아파?
응가할 거야?
음, 여기가
응.
간지러워?
내 배가 뚱뚱해졌어.
뚱뚱해졌어.
아니야, 서우 살 빠졌어. 자, 이거 먹어.
진서 또 형한테 물어봐.
근데 이
진서도 먹고, 어.
근데 어
진서도 사탕 먹어. 이러고.
서영아 근데 어 응가 본 적 있어?
서호야, 진서가 얘기하잖아. 진서 얼굴 봐야지.
서영 서영아 근데 어 응가 본 적 있어?
없지.
본 적 있잖아. 응 봤잖아. <laughs> 거기 말게요.
서호도 진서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봐. 진서한테 물어봐. 질문, 서호야, 질문, question.
진서야, 너 이름은 뭐니?
응?
어.
아, 진서야.
그럼 진서도 형한테 또 물어봐.
형아, 형아 이름 뭐야? 야, 야.
서우.
음.
아니, 진서잖아. 내가 더운데.
서. 난 서우야.
그렇지. 서호 또 진서한테 물어볼 거 물어봐. 뭐 물어볼 거야?
진서야, 너도 사진 삼천 장 찍고 싶니?
응. 아니.
진서도 또 얘기해봐. 물어봐.
근데 고추 본 적 있어?
또 대답해줘야지.
서영아, 근데 고추 본 적 있어?
없다.
음. 서호 또 물어봐봐. 진서한테.
진서야,
응?
진서 보고 물어봐야지.
진서야, 이제는 할 거야.
어? 어. 그래.
뭘 할 거야?
진서야, 오늘 뭐 할 거야?
나?
오늘은 이제 거기,
응. 어디 갈 건데? 야, 야,
아이, 내가 거기 뛰어놀지 말고 그냥 걸어 다녀야 해.
응. 응. 응.
우리 집에선 주택이야.
진서 대답해줘.
알았대!
서호야, 우리 집은 주택이니까 뛰어다녀도 돼. 괜찮아.
사람 있을 때
음,
사람이 지나가는 길에 사람이
쌩 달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음, 그렇지. 사람 있을 때는 위험하지.
아니 원래 사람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
쌩!
어. 서호 또 진서한테 궁금한 거 물어봐.
진서야,
물어봐.
응.
거기 쌩 달리면 거기 위험해져. 그리고 걸어 다닐 수 있어. 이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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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살금 걸어 다니고 그렇게는 뛰어다니면 안 돼요.
아니 뛰어다녀도 돼.
음, 음.
쟁 뛰어다니면 안 돼. 쟁 뛰어다니면 사람 맞을 수.
서호야, 아빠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얘기해봐. 아빠한테.
아빠, 거기 뛰어다니면 쌩 달리면 넘어져.
어. 오, 그래. 음.
아니야 난 집에서 쟁 달려가.
서호야, 아침에 우리 마당에 얼음이 얼었지? 어?
뭐라고?
얼음 얼었지? 서 얼음에서 뭐 했지?
아니? 아니야.
미끄러웠지.
어.
아니야.
젖었어.
안 미끄러워서.
서 뭐, 서 얼음에서 뭐 했지, 아까?
아, 그리고 미끄러웠어요.
어? 얼음 위에서 서호가 뭐 했지?
미끄러웠어요.
아이스케이트 탔지?
아니 왜 난 안 탔어?
응? 형아 학교 갈 때. 서호 아빠 봐. 그리고 또 서호 킥보드 탔지?
무슨 게요 왜?
서호 손 내리고.
킥보드 탈 때 넘어졌어.
어. 넘어졌어. 다쳤어, 안 다쳤어?
에? 다쳤다.
어디 아파?
아,
야, 이 배 아프다고!
I'm hurt.
오, I'm hurt.
Okay. I'm. 지구는 영어로 Earth.
뭐야?
지구는 영어로 Earth. Earth.
Earth가 아니고 earth. So earth,
Earth.
어, 네.
Earth.
earth,
Earth.
earth.
나 치즈 조금만 먹을게.
Earth. Earth.
그래.
Earth.
Earth, earth 아니고 earth.
Earth.
그렇지, 잘했어.
지구는 영어로
봐봐, 조금 먹었지?
음, earth.
Earth. Earth.
음. 달은 뭐야?
지구 지구를 지키는
음.
지구를 우리가 지켜요.
우리가 지켜야지.
지구를 지키는 바람개비를 한번 만들면 정말 예쁜 게요.
음. 음. 어, 예쁘겠네. 서울아, 서호야, 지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어 매일매일 책을 읽어줘야 돼.
음,
그래. 서호는 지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책일 거야.
다른 것도 얘기해봐.
지구는 이제 지킬
제 지구는 어 지키고 소중하게 지켜야 돼.
맞아. 줘. 아빠 봐. 손 보지 마.
난 소중해요.
음. 소도 소중하고 또 지구도 소중하지.
Earth, Earth, Earth.
Earth. Earth.
아빠, 지구는
지구는 영어로 Earth,
맞아요.
원래 지구는 엄청 기- 엄청
Earth.
음.
지구, Earth.
음.
조용해.
우리 어디 살고 있어?
미국,
동해, 동해, 대한민국.
응? 음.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어?
지구는 제주도 서귀포 있고, 지구는 제주도 서귀포 있지.
우리나라에
어, 우리 지구는 제주도도 있고 대한민국도 있고 다 있지. 응?
어, 우리가 아끼는 지구.
맞아. 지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손 밖에 가
아꼈어요.
어, 아꼈어. 맞아.
아까 그리고
아껴요.
음, 아꼈어야 돼.
아, 밥 먹은 사이에 밥 다 먹었으면 울패하고 양치해야 돼.
아, 그래. 맞아요. 잘했어요. 서 바로 앉아요.
그리고 어, 밥 먹을 때 돌아다니면 침대가 더러워져.
맞아요.
그리고 바닥도 이상하게 돼서 그리고 바닥도 아파해.
그렇구나. 소 바로 앉아요.
그리고 컵을 던지면 컵이 깨져서 컵이 컵을 못 써.
아빠 봐요. 음, 그렇구나.
집에서 뛰어다니면 넘어지고 그리고 걸어 다니, 걸어 다녀야 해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뛰면 머리 깨질 수도 있고 머리를 칼로 자를 수도 있어.
이제는 혼자를 걸어 다녀야 해요.
아, 수술해야 돼. 소, 어.
그것도 걸어 다녀야 해서 뛰어다니면 안 됩니다.
수갑을
음,
수갑을 돌릴 때 조심해야 돼.
맞아요.
수갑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
음,
수갑 이렇게 돌리면 아빠 손 맞아.
맞아. 소야, 진서한테 또 궁금한 거 얘기해봐.
서울형 근데 어 수갑 본 적 있어?
진서 보고, 진서 보고.
응, 나 채울래.
그래 채워봐.
아,
진서가 채워줄까?
내가 채워줄게.
어, 소손 딱 내밀어봐.
그래.
진서가 채워주니.
나메스비.
음.
음, 나메스비. 여기.
난 도둑이야. 난 수갑 채웠어.
오, 서울은 누구야?
아, 아.
도둑이야.
영어로 뭐야?
Thief.
아, 어디가 도둑, 숨, 도둑, 도망가면 안 돼.
난,
앉아.
아,
도둑이 어디 도망가?
도둑은 착한 도둑이야.
나,
음.
나메스비.
열어주려고?
어?
오, 자,
도둑 그럼 도, 도망가면 어떡해?
나메스비.
어, 소영아는 엄마 아빠의 마음만 훔쳤기 때문에 풀어주자.
응. 그래.
응?
아니 내 마음도 훔쳤다고.
진짜로?
응.
아, 진서 마음도 훔쳤으면 진짜 큰 도둑이네. 아유,
그럼 우리가 수갑 채워야 돼.
그래, 맞아.
그럼 내가 이 수갑으로 산타 할아버지가
아,
우리 할 거야.
받은 수갑으로 체포하자!
우리는, 우리는 이제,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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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체포를 하겠다! 이 나쁜 도둑.
밤잠 시간.
이제 형아, 그만 채워요.
질문 끝.
<laughs> 질문 끝.
내가 수갑을 채우겠다.
자, 잘했어요. 자, 소, 진서, 아빠, 아빠 보세요. 오늘, 자, 차렷.
엄마 찌기 이거 와.
어, 자, 진서도 차렷, 서호도 차렷. 자, 오늘 우리 서호와 진서, 네, 대화 잘했어요.
갑자기 없어.
서호 대화
야 없어.
네.
잘했어. 잘했어. 박수. 오늘의 대화 끝.
끝.
잘했습니다. 서호 아빠 보고 잘했어요.
끝.
하이파이브.
이제는 베개 송 찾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요. 해보세요. 진서 보세요.
친구들, 오늘, 친구들, 오늘은 베개 송.
어이치야. 음.